삶 그리고 사주의 일진사주명리학 제1530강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양력으로 2023년 1월 14일이고요. 음력으로는 2022년 12월 23일입니다. 오늘 명식 임인년 계축월 임신일이 되겠고요. 일진 임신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살펴볼 사주 명식은 일간은 임수일간이 되겠고요. 임수일간이 태어난 월령 축월이 되겠습니다. 축월에 임수가 태어나게 되면 사주를 어떻게 배합하는 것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사주 볼 때 1번 일간을 볼 것이고요. 2번은 월령을 볼 것이고 3번은 격국이 어떻게 짜여져 있느냐를 놓고 보게 되는데, 자, 오늘 일간 임이라고 하는 천간이 일간이 되겠고요. 이 임이라고 하는 천간 10개의 천간 중에서 9번째 천간이 됩니다. 또 목화토금수라고 하는 오행으로 구분하게 되면 임은 수가 되죠. 임수가 됩니다. 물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것이고요. 수의 기운이라고 하는 것은 냉기, 차가운 냉기를 뜻합니다. 그래서 냉기라고 하면 목욕탕 같은 데 가면 냉탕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고요. 영하 20도, 30도, 40도까지 팍팍 떨어지는 그러한 혹한의 한기를 말하는 것이지 시원해 이 정도의 냉기를 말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 임수라고 하는 것을 또 음과 양으로 구분하게 되면 임수는 양수가 됩니다. 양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수가 양수인 임수가 되는 것인데, 양이 있다라고 하는 뜻은 음이 있다라고 하는 전제가 되죠. 음양은 서로 떼어낼래야 떼어낼 수 없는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양수가 있다면 반드시 음수가 있게 되죠. 내일 공부하게 될 계수라고 하는, 계라고 하는 천간, 마지막 10번째 천간이 되겠고요. 또한 임수와 마찬가지로 물의 기운, 즉 수의 기운을 가지고 있으면서 냉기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임수가 더 차가울까요? 계수가 더 차가울까요? 라고 물어보면 솔직히 뭐 큰 의미는 없습니다만은, 제가 예전에 이렇게 설명할 때 양을 대표하는 것은 보다 병화로 한다. 병화. 그 다음에 음을 대표하는 것은 양수인 임수일 것 같지만 계수가 음을 대표한다. 그래서 조후할 때는 차가운 것을 따뜻하게 할 때는 정화보다는 병화가 월등하고요. 뜨거운 것을 시원하게 식혀주는 것은 임수보다는 계수가 더 공력이 더 크다 그랬죠. 그러면 유추를 해보면 어떤 것이 더 차가울까? 임수보다는 계수가 좀 더 조후, 뜨거운 것을 식혀줄 수 있는 공력이 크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계수가 더 차갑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보게 되죠. 그래서 임수가 양수이면 계수는 음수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음양에 이렇게 차이가 있게 되는데 남녀의 차이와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같은 수라 하더라도 양수는 음수에 비해서 크다. 그 다음에 상대적으로 음수는 양수에 비해서 작다. 그 다음에 양수가 깊다라고 하면 음수는 얕은 개념이죠. 양수가 넓다라고 하면 음수는 좁은 개념입니다. 그래서 물상으로 비유를 할 때 임수인 양수는 대해수라고 이렇게 표현하죠. 바다라든가 강호수 같은 것이 바로 이 임수인 대해수인 것이고요. 계수를 물상에 비유를 할 때는 우로수와 같다라고 표현해, 하늘에서 내리는 비라든가 이슬 같은 개념 또는 옹달샘 같은 그런 작은 개념의 물을 계수라고 하죠. 그래서 임수인 대해수는 굉장히 크고 방대하고 엄청난 양의 물이 임수라고 하면 계수는 졸졸졸졸 흐르는 옹달샘 또는 시냇물과 같은 그런 개념이다라고, 또는 사람이 마실 수 있는 음용수와 같은 개념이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임수의 특징, 물이 너무 크고 너무 많기 때문에 임수는 신왕하게 되면 일간이 아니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임수가 왕하게 되면 보다 범람의 우려가 있다. 즉 좀 전문용어로 쓰면 충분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임수는 왕하면은 물이 범람한다. 물이 범람하면 엄청난 피해를 나타나게 되죠. 그래서 임수는 신왕하게 되면 반드시 정관인 기토 아니라 칠살편관인 무토로서 제방해야 된다라고 하는 개념. 그 다음에 임수가 왕해서 무토를 쓸 때는 병화를 대동해서 같이 써야 된다라고 하는 개념. 왜냐, 임수가 왕하면 토다, 수다, 토붕이 될 수가 있겠고요. 수가 왕하다라고 하는 것은 한기가 극심해진다, 물이 많아진다라고 하는 것은 한기가 더 강해지기 때문에 병화로서 무토를 도와주고 병화로서 조후한다라고 하는 개념으로서 이렇게 쓰게 되겠죠. 반대로 계수일간도 신왕할 수 있습니다. 계수 또한. 근데 계수라고 하는 것은 우로수와 같고요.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음용수와 같기 때문에 무토라든가 기토 같은 관살을 쓰는 것을 굉장히 꺼리게 됩니다. 무토를 쓰게 되면 계수가 왕토에서 매몰이 될 것이고요. 기토를 쓰게 되면 기토 계수를 탁수로 만들어 버리기 때문에 계수는 임수와 달리 왕하더라도 관살인 토를 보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정관이 무토니까 좋지 않겠네? 아니죠. 오히려 기토보다도 더 안 좋은 게 무토입니다. 계수는 무토 보면 매몰된다니까요. 땅속에 묻혀버린다라고 하는 개념이죠. 그래서 계수는 왕하게 되면 역시나 수가 왕하게 되면 한기를 발생하기 때문에 계수도 왕하면 화로서 따뜻하게 해줘야 되는데 화가 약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임수가 무토병화를 쓴다라고 하면 계수는 갑목병화를 이렇게 쓰게 된다라고 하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일간의 특성에 따라서 이렇게 달라진다라고 하는 것이고, 공통적인 것은 뭐냐면 임수도 약할 수 있고 계수도 약할 수 있죠. 신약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때는 금생수하는 인성을 얻어서 인성인 금을 얻어서 약한 임수, 약한 계수를 생조해 줘야 된다라고 하는 개념으로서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임수를 무토로서 이렇게 제방을 한다라고 했는데, 선생님 그러면 기토는 정관인데 정관 기토는 좋은 것이 아닙니까? 이렇게 물어보신다고 하면 기토는 여러분들 잘 알고 있는 기토 탁임이 될 수 있다. 기토는 임수를 제방할 공력은 없는 것이 그냥 단지 임수를 탁하게만 만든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임수가 왕할 때는 칠살 무토를 쓰는 것이지 정관 기토를 쓰면 공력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임수일간이 태어난 월령 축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축월. 자, 축월이라고 하는 것 절기를 또 한번 보죠. 절기 소한과 대한으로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소한이 되어야지만 자월에서 축월로 이렇게 넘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의미가 있는 것은 소한이고요. 뭐 대한도 나름대로 절기상 뭐 나름대로 민속적인 어떤 개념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월이 바뀌는 기준은 대한이 아니라 소한이 된다라고 하는 것. 그 다음에 해자 축월, 해자 축월이 모두 어떻다? 겨울 동절이다. 동절이면서 방향은 보다 북쪽이 되죠. 북방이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겨울이기 때문에 엄동설한이라고 하는 개념을 꼭 머릿속에 염두에 두세요. 그냥 춥다가 아니라 진짜 혹한의 뼈가 애리고 살이 터지는 정도의 그런 혹한의 한기를 생각하셔야지, 우리나라처럼 밖에 나가면 그냥 반팔 입고 나가도 그냥 견딜마다 이런 겨울, 이건 겨울이 아니죠. 그냥 봄이죠. 봄이, 봄. 그래서 여러분들 겨울 생각, 이 해자축월 생각할 때는 항상 남극 대륙을 연상하라. 가면 얼어 죽습니다. 바로 얼어 죽습니다. 이거. 그래서 반드시 해자축월에는 병화로서 조후하는 개념이 반드시 필요하다. 어떤 일간이든 간에 해월, 자월, 축월이 태어났는데 화가 없다. 그거는 무용지물이 된다. 무용지인이 된다. 무용지물이 아니고 이제 지인이 되는 거죠. 쓸데없는 사람이 될 수밖에 없죠. 화를 반드시 얻는 것이 필요하겠고요. 또 해자축월, 해자축월은 수왕절이다. 북방 수가 왕한 계절이죠. 해월은, 그래서 해월은 수의 임관지가 되고 자월은 수의 제왕지가 되니 실질적으로 12달 중에서 12개월 중에서 해월, 자월이 수가 가장 왕하고 축월은 수의 쇠지가 되죠. 쇠지. 그래서 이렇게 그 해월, 자월에 우리가 주식을 말하면 상한가를 딱 치면서 그 자월로 축월로 넘어가면서부터 이제 점점 점점점 그 기세가 떨어진다라고 보면 돼요. 해월을 예를 들어서 사람으로 치면 30, 40대 아주 왕성한 활동을 할 때라고 하면 자월은 피크죠. 40대에서 50대 정도 진짜 가장 인생에 있어서 피크를 칠 때가 자월이라고 하면 이제 축월 쇠지로 넘어가면서부터는 이제 60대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쇠해져 가는 그런 단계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수가 해자 축월이 모두 수가 왕하다라고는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해월과 자월이 수가 왕하고 축월은 수의 기운이 약해지면서 축월은 또 진술 축미월의 4개월이라고 하죠. 서개월로서 보다 토가 왕한 계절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제 뭐냐면 축월 같은 경우 축월도 이제 상반 월과 하반월로 이렇게 구분해 볼 수가 있는데, 상반월은 이제 소한절부터 시작해서 대략 한 소한 후 10일까지를 이제 상반월로 보고요. 10일, 이제 소한부터 이제 10일까지, 그 다음에 그 이후를 하반월 정도 이렇게 보게 되는데, 상반월에는 계수, 신금이 주관하는 시절이라 그래도 전월인 자월에 수의 왕한 기운이 조금은 남아 있다라고 보지만, 이제 대체적으로 이제 대한이 되면서부터는 그때부터 실질적으로 토가 왕한 계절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임수축월에 생했더라도 상반월에 태어났을 때는 수가 왕한 걸로 봐서, 예를 들어서 뭐 수가 한 점만 더 있다면 무토를 바로 쓸 수 있지만 토왕절일 때는 무토를 쓰기가 좀 주저되죠. 왜냐하면 토가 왕해지게 되면 일간이 약해져서 그 토가 임수를 아무리 임수를 하더라도 약한 임수는 토를 보게 되면 극탈을 당할 수밖에 없죠. 어떤 월이든 상반월이든 하반월이든 중요한 것은 일단 병화가 있느냐 없느냐는 매우 매우 중요하다. 상반월의 수가 왕하도 한기가 극심할 것이고요. 하반월의 토가 왕해져도 해자축월은 겨울이기 때문에 역시나 춥습니다. 그래서 병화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반드시 있어준 연후에 사주가 토가 왕한 것인지 수가 왕한 것인지를 놓고 보게 되는데, 예를 들어서 지지로 신금 같은 거라든가 자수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어서 수가 다시 왕해진다라고 하면 이때는 무토를 쓸 수가 있습니다. 축월이라 하더라도. 하지만 천간에 무토, 기토, 지지로 토가 많아지게 되면 이때는 다시 갑목으로서 왕토의 기운을 제거시켜주는 것이 필요하다. 그래서 축월의 임수라고 하는 것은 물론 상반월과 하반월로 나누는 것도 생각해 볼 여지는 있지만, 이거 굳이 여러분 어렵다라고 하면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축월이라 하더라도 예를 들면은 해, 자, 축, 방합을 형성하죠. 그러면 축월이라 하더라도 이건 수가 왕한 거였기 때문에 무토를 용신으로 쓸 수 있습니다만은 사주 전체가 목, 토, 화 이런 걸로 토로 많이 이루어지게 되면 이때는 갑목으로서 토를 제거시켜 주는 것이 필요하다. 반드시 뭐는 필요하다? 병화는 있어야 된다. 이렇게 머릿속에 염두를 해 두시고요. 오늘 명식을 보게 되면 아, 이 사주는 무토가 필요한 것인지 아니면 이 사주는 화가 필요, 화가 당연히 화는 필요하겠죠. 목이 필요한 것인지는 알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 오늘의 명식 그리고 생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명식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명식, 임수일간이 축월에 태어난 사주 명식이 되겠고요. 제일 먼저 일간, 두 번째로 월령, 다음 세 번째로 격국이라고 하는 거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오늘 격국이라고 하는 것은 일간과 월령과의 관계를 살펴 사주 8글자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느냐를 놓고 보는 것인데, 임수라고 하는 일간, 양수라고 했고요. 월지에 있는 축토라고 하는 것은 음토가 됩니다. 음토, 양대 음의 관계가 성립이 되는데, 월지에 있는 토라고 하는 것이 수를 극하는 관계, 나를 극하는 관계, 즉 극아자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는데, 나를 극하는 육친으로는 관성이 되죠. 관성은 정관이라고 하는 것과 그 다음에 편관이라고 하는 것으로서 구분해 볼 수가 있는데, 편관은 다시 달리 칠살이라고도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자, 정관이라고 하는 것은 일간과 관성과의 관계가 양대음 또는 음대양으로서 음양의 조화가 맞으면 정관이라고 하고요. 편관 또는 칠살이라고 하는 것은 일간과 관성과의 관계가 양대양 또는 음대음으로서 음양의 조화가 맞지 않으면 이거는 편관 또는 칠살이 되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양수가 음토를 받기 때문에 정관이 되죠. 정관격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축월이라고 하는 계절은 물론 이제 해자축 북방이라고 해서 수가 세력이 없지 않아 있겠지만은 축월 자체만 이렇게 놓고 보게 되면 이거는 토가 더 왕하고 상대적으로 수가 약하게 되죠. 그래서 이거는 신약한데 관성은 왕한 신약 왕한 그런 사주 국세로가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축토라고 하는 것 안에는 계수라고 하는 것, 신금이라고 하는 것, 그 다음에 기토라고 하는 것이 암장되어 있는데, 계수가 투출되어 있다고 해서 이거는 뭐 겁재격으로 보진 않습니다. 그냥 계수가 투출하게 되면 월령 자체를 보고 정관격에 그냥 신약 관왕으로 볼 수가 있겠고요. 만약에 이제 신금이라고 하는 것이 투출하게 되면 얘는 이제 정인격이 되죠. 신금 입장에서 임수 입장에서 신금은, 근데 월령이 정관이니까 정인격의 관인 상생한다라고 하는 국세로 바뀌게 되죠. 당연히 기토 투출하게 되면 정관격의 신약 관왕한 사주 국세가 되는 거겠죠. 근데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는 뭐가 투출되어 있죠? 그죠? 계수가 투출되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계수를 가지고 격을 잡지는 않습니다. 단지 그냥 축토를 가지고 격을 잡지 정관격의 신약 관왕인데 계수 투출하게 되면 이제는 일간 자체도 세력을 얻게 되죠. 근데 또 연간에도 임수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얻게 되면 축월이라 하더라도 수가 세력을 얻게 됩니다. 자, 일지의 일지인지 지금부터 중요하죠. 일지의 신금을 이렇게 봤습니다. 그래서 축월이라 하더라도 이렇게 인성인 신금을 보고 임신일주가 됐는데 이 신의 이 축에 임수, 계수, 임수가 모두 통근하죠. 그러면 이건 토왕절인 축월이라 하더라도 신앙사주가 되는 것이고, 임수라고 하는 것이 실현하게 되면 충분하는 성질, 범람하는, 물이 범람하고자 하는 성질을 나타내기 때문에 무토로서 임수를 제방할 필요가 있다. 임수가 왕해서 무토를 쓸 때는 항상 이 수가 왕하기 때문에 수다 토붕이 될 수 있는 것을 여러분들 염두에 둬야 되고요. 그 다음에 특히나 해자축월에 수가 왕해지게 되면은 한기가 극심해진다, 더 추워진다라고 하는 것까지 생각해 줘야 되기 때문에 무토를 쓸 때는 그래서 반드시 병화를 대동해서 써야 된다라고 한 것까지 염두에 두시면 되겠습니다. 연지를 보게 되면 인목이라고 하는 것을 얻었죠. 물론 토는 아니, 월지에 있는 축토 가지고 임수를 제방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인중에 있는 병화로는 조후는 할 수 있지만 매우 극히 미약하다. 왜냐하면 천간에 임계수가 투출되어 있으면 지지에 있는 화는 수극화, 수의 억압을 받기 때문에 인중병화가 뭘 할 수 없어요. 행세를 하기가 어렵죠. 단지 지금까지의 국세로만 보면 그냥 인중에 있는 갑목으로서 왕수의 기운을 설기 순세하고 인중병화로서 미약하지만 조후할 수 있는 조금은 국세가 틀어진 작은 그런 국세인데, 생시에서 어떤 글자가 오느냐에 따라서 조금 더 좋아질 수 있고 조금 더 나빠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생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시 제일 먼저 경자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자시. 자, 경자시가 되게 되면은 축월에 원래 임수가 태어나게 되면 뭐라고 했습니까? 신, 약, 관, 왕한 사주가 된다라고 했는데, 일지에서 신금을 보고요. 시지에서 자수를 보게 되면 신자, 진, 수, 국. 원래는 세 개가 다 있어야 되지만 진자가 없어 신자 반합이라고 해요. 반합 수국하게 되면 일간이 왕해집니다. 경금 투출해서 임수생하죠. 월간에 임계수 투출해 이거 국세가 변해서 완전 신왕사주가 되어 있습니다. 무토를 써야 되는데 무토가 없고요. 월지에 있는 축토 가지고는 제방하기가 어렵습니다. 쓸 수 있는 거는 연지의 인목밖에 없죠. 인중, 갑목, 인중, 병화를 쓸 수밖에 없겠습니다. 운은 그럼 당연히 어디로 가야 될까요? 금수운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목화운으로 가서 일단 차가운 국세를 갖다가 따뜻하게 해줄 필요가 있게 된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신축시도 마찬가지예요. 신축시도 축토 두 개가 있으니까 토가 왕할 것 같지만 결국 이 토라고 하는 것은 금을 생하는 역할을 하고요. 어차피 축토 두 개는 물기를 가지고 있는 습토이기 때문에 이 임수 계수가 다 통근 가능합니다. 그러면 경자시만큼은 아니더라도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예요? 금수가 세력을 크게 얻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금수운 가는 것보다는 목화운으로 가는 것이 당연히 좋을 것이고요. 그 다음에 신해시도 마찬가지겠죠. 신해시. 해수, 자수는 아니라 하더라도 임수 입장에서 해수는 걸록, 녹을 얻은 거고, 신금이 투출해서 다시 생수하죠. 이것도 금수가 굉장히 세력이 왕한 겁니다. 목화운으로 가야 된다라고 하는 점을 염두에 두시고, 어찌 말아야 생시 하나가 또 보이죠. 어떤 시? 임인시가 되는 것은 결코 좋지 못합니다. 이거는 인신충이 되다 보니 원래 천간에 있는 이 임수들이 핵심은 축보다는 인의 뿌리를 두고 있기 때문에 수가 왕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천간에 있는 수의 뿌리가 인신충으로 깨져버리게 되면 아무리 천간에 수가 4개 있다 하더라도 저거 왕하다라고 보기가 어렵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임인시는 조금은 꺼리는 바가 되고요. 갑진시 같은 경우에는 차라리 갑목으로서 왕수의 기운을 설기순세하죠. 화가 좀 살아날 수 있다라고 하면 좀 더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고요. 을사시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이제 사신합수죠. 사, 지지육합 사신 합수가 되기 때문에 사화를 봤다 하더라도 수가 세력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목화운으로 가는 것이 조금 바람직하죠. 물론 이제 사신 합수한다 해서 사중 병화를 전혀 못 쓰는 건 아니다 하더라도 사신 합하게 되면 병화의 기운이 많이 약해지게 되는 그런 단점이 있겠고요. 병오시가 되면 조금 이렇게 그런 게, 이거는 이제 오에 뿌리를 둔 병화, 이 병화는 여기에도 뿌리를 뒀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조후는 이루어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물론 천간으로 임수 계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뭘로 된다? 군비 쟁제하는 사주 국세가 되기는 합니다만은 이 정도 되게 되면 뭐 제가 봤을 때는 목화운 가는 것도 제가 봤을 때는 나쁘지 않고요. 금수운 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러니까 가장 무난하게 아들이든 딸이든 만약 오늘 낳는다 그러면 제일 무난하게 이 병오시가 된다. 근데 딸이었을 때 조금 조심해야 될 구간이 어디냐? 여기 무신대운 때는 이 신금이 임목을 좀 건드리는 것이 조금은 뭐 안 좋을 수는 있다 하더라도 그래도 여기 있는 신금을 건드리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조금 뭐 세운에 따라서 열운에 따라서 조금 풍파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거는 좀 넘어갈 수 있는 것 같은데, 아들로 태어났을 때 이 갑인대운은 요 신금을 이렇게 건들게 되죠. 그러면 요때는 조금 좋지 못합니다. 그래서 병오시가 무난하긴 한데 아들 같은 경우에는 요 갑인대운 어렸을 때 17 전까지라고 하면 대략 중학교 2학년 때까지인데 이때 공부가 좀 안 될 수도 있고 좀 몸이 좀 약할 수도 있다 정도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아들로 태어난다 그러면 무신시도 나쁘진 않을 것 같긴 한데 제가 봤을 때 이 무토가 너무 세력이 물론 축월의 무토이기 때문에 세력이 없진 않지만은 신금 두 개 임수까지 이렇게 있게 되면은 일간이 너무 왕하게 되죠. 그리고 아들로 태어났을 때는 운이 이게 초년에 이렇게 화운을 목운 가잖아요. 그리고 인신대운 제가 좀 안 좋다고 했지만은 무신의 요 신금을 얻으면 그래도 좀 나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무신 남자라고 하면 여자는 아니겠지만 남자라고 하면 이 무신시도 제가 봤을 때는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냥 공희 아들, 딸 구분을 말고 생시를 골라놔 저는 요 병오시 정도 잡고요. 딸은 아니더라도 아들 정도면 무신시도 나쁘지 않다 정도 이렇게 하고, 이도저도 아니고 난 아들 낳는데 그냥 일간 왕하게 낳고 싶다 하면 신해시, 경자시, 신축시 다 나쁘지 않다. 단 임인시는 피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 꼭 명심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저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